야, 하나 또 넣고. 이게 무슨 나무예요?
참나무죠.
참나무? 참나무를 떼는 화목난로가 있고 산에서 캐온 약초로 담근 술이 있고 연탄불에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곳. 분위기 좋은 비닐하우스. 오늘은 산속 오지에 왔습니다. 뻥입니다. 놀랍게도 도심 속 한가운데 있는 식당입니다. 거의 반 자연인 부부가 운영하는 곳. 조치원 연탄길 식당입니다. 가보시죠. 고고고! 여기는 조치원 침산리. 방역은 철저히 들어갔습니다.
우와.
도심 주택가에 있는 식당이지만 마치 어디 멀리 놀러온 기분.
이야, 분위기 좋다.
전선을 감아놓는 드럼으로 만든 테이블. 멋진데요? 술이 콸콸콸 들어가게 생겼습니다. 대표 메뉴는 생목살. 국내산 암돼지만 취급한답니다. 가격은 200g에 11,000원. 착하죠? 고기 맛있게 먹는 법도 친절하게 써놓으셨습니다.
야, 지금 연탄 들어있네. 슈.
그리고 운치 있게 연탄불에 구워 먹습니다.
<laughs> 아, 이거 테이블 크다.
여사장님께서 고기 먼저 들고 오십니다. 오, 확? 와우, 완전 터프하신데요? 소금 착착착. 적당한 두께의 목살 3장 나왔습니다.
뒤집어요?
네.
보기만 해도 침 한 바가지. 화력이 좋아서 자주 뒤집어줘야 됩니다. 타지 않게.
야, 2인분인데 양이 많다.
고기향이 모니터를 뚫고 나오고 있습니다. 아, 좋다. 목살 소금구이. 아,
화력이 좋으니까 그냥 금방 익는구나.
근데 오늘따라 가위질이 영 거시기 한데요. 이때 사장님 등장하십니다.
조금 더 이따가 잘라야지. 아니,
<laughs>
너
다 익은 데는 잘라야 돼.
아마추어라 잘 못 잘라요.
기다려, 기다려.
이게 완전히
<laughs> 우와.
네.
익어야 자르면, 더 익어야지.
아, 저 이거요? 음,
그래야지 이게 하나하나 뒤집으려고 그래.
음, 음,
자르는 타이밍이 문제였군요.
아, 이거 겹쳐놔야지 더 잘 익네.
음.
요.
이렇게 하면 골고루 익어요.
어머, 어.
오.
반찬도 나왔습니다.
자, 채, 파무침.
상추, 콩나물, 파무침, 기름소금,
뭐 많이 나온다.
묵은지,
이건, 자,
콩가루, 양파, 간장, 마늘, 고추, 당근, 고추장,
고추장이네? 아.
요거 완전 특제 소스였습니다.
그 막걸리 식초 들어간 거.
예.
오, 맞아. 향이,
진짜?
예.
막걸리 식초 들어갔.
대본 안 해.
<laughs> 아니요. 전에 목포에서 먹어봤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흰 맛이 난다 그러는데 우리 막걸리 향 그걸 아주
예. 어, 맞아. 음,
야.
저거를 사용하거든. 만들어서. 여기다가 여기 찍어서 꼭 찍어서 한번 처음에는 그렇게 먹어.
음.
벌써 다 익은 거예요?
오. <laughs>
이렇게 꼭 찍어서 하나 먹어.
와우.
음, 음,
아. 와.
음.
소고기 같다, 소고기. <laughs> 아. 와, 여기 속전속결이네.
<laughs>
금방 먹어요, 여기는. <laughs> 금방 먹어. <laughs>
그 제주도 그 목살 두꺼워갖고 먹으려 한 20분 있어야 돼.
음, 음.
<laughs> 굽는데.
고기가 엄청 부드러워.
한 잔 안 할 수 없죠?
자, 건배. 짠. 아, 뭐 먹을까요? 야, 이거? 이거? 고추장 소스. 아, 맛있다. 콩나물 파무침에.
쌈에 싸먹으라고 특별한 것도 내주셨는데요.
조금씩.
이게 뭐야?
이게 가위 씀바귀.
씀바귀요?
예, 씀바귀인데 쓴 거란 말이야.
음, 음, 음.
근데 같이 이렇게 어울리면 이거는 민들레.
오,
아,
민들레랑
예, 민들레 여기다 같이 싸서 먹어봐요.
민들레. 아, <laughs>
키우세요, 이거?
아니요, 산에서 뜯어왔어요. 산에.
산에서, 어머.
산에서?
<laughs> 감사합니다.
우와. 씀바귀 하나, 민들레 하나.
알고 보니 이곳 사장님 네 분이 산을 워낙 좋아하셔서 음식도 모두 자연 친화적입니다.
야, 진짜 야외 와서 뜯 먹는 느낌이네요.
음,
인근 산 밑에 본인들 텃밭이 있어서 직접 야채 등은 다 키우고 산에서 캐온 음식들로 손님들에게 내놓으신답니다.
아하.
기름진 고기를 먹지만 건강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오케이.
음,
어떠셔? 안 써?
음. 또.
<laughs> 몸에 좋은 게 쓴 법이요.
음,
소주는 예외고요. 아니, 소주는 쓰지 않고 달죠.
자, 호이샤. 짠. 오메오메 넘친 거. 아, 이거. 슝. 누룽지도. 아싸. 샥. 콩가루 싹. 슝. 막걸리 식초. 뭐.
음, 음.
뚝배기가 왜 이렇게 커요? <laughs> 요 콩나물국인가 봐.
음.
요 황태 콩나물국. <laughs> 서비스로 주신 것 치고 너무 큰데?
와, 건더기 봐. 음.
뭐야 뭐. 와.
엄청 푸짐하게 들어있다.
먹으면서 해장하겠네.
<laughs>
아.
음.
뜨거 뜨거.
음.
아, 좋다. 피치 소스. 이야. 마치 소고기 익히듯이 슈 간장 찍고. 와. 한번 <laughs> 고기 하나 싹 싸갖고, 야, 씁쓸하게. 오, 거의 스테이크야. <laughs> 이거. 와.
소금만 살짝 찍어갖고. 자. 육즙이 살아있다.
음,
금세 다 먹고 추가 안주 시키려는데요. 껍데기가 있는데 껍다구살이라는 게 있네요. 궁금해서 시켜봤습니다. 가격은 200g에 10,000원. 와, 껍다구살은 뭐예요?
껍데기 붙어서요. 살이 쫀득쫀득해요, 이거는. 고기 자체가 쫀득거려요.
음, 음,
어느 부위예요, 이거는?
이게 삼겹살 좀 밑에 있는 부분인데
오,
음.
이게 요만큼밖에 안 나와요, 한 마리에.
아, 그렇구나.
와, 특수 부위네, 완전.
예, 특수.
음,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게 탱글탱글할 때까지 이렇게 구워주고요.
네.
익으면 탱글탱글해져요. 그리고 가위로 자르면 이렇게 쫙 나가요.
오,
음.
그러면은 이제 요거 추자도 액젓이거든.
음.
아, 추사도 있으시요?
저 간장인 줄, 어?
그러니까.
추자도 액젓이니까, 예, 그거
추자도 액젓.
음,
찍어 먹으면 더 맛있어요.
어,
그죠?
야,
이렇게 자주 뒤집으세요.
네.
네.
탱글탱글해져요. 이제 자꾸 뒤집어.
감사합니다. 아, 익힐수록 탱탱해져.
요,
탱글탱글해져. 익힐수록.
익힐수록 탱탱해지는?
익힐수록 탱탱.
요, 야, 돌 굴러가요. 돼지 굴러가요.
음,
이거 크다. 유후. 이야. 유후. 맛있게.
좀 더 있어야겠다.
안 잘려?
응,
줘서, 줘서. 오.
전문가의 손길이 있어야지.
응.
근데 이거는 자르면 되는데, 이렇게 그냥
와,
탱탱하죠?
육즙이 그냥 다 있다.
탱탱.
배가 고픈가 보네.
예? 한 점 싸세요.
네.
그러지 말어.
이렇게 언니 하나 먹어봐요.
한 점 싸세요. 한 점 싸세요.
이렇게 하나 먹어봐.
<laughs> 예? 아니, 술도 한 잔 드세요. <laughs> 이거 먹어봐요. 껍다구살. 액젓 묻혀갖고 샥. 아, 껍다구살. 진짜 꼬들꼬들하네.
음,
오. 숑. 숫자도 액젓에다가 콩가루 숑.
음,
자, 귀한 부위.
음,
꼬들꼬들.
음,
응? 괜찮아? 응.
음,
<laughs> 야, 우, 요건 딱 내 스타일이야. 슈. 야, 음, 음, 와, 도시락.
음. 따뜻해요.
개봉 박두.
음,
야, 이? 붙었어. <laughs> 다시.
음. 계란.
짠. 야, 추억의 도시락. 계란에다가. 와.
음,
그니까. 계란을 좀,
그냥 흔드는 게 아니라 계란을 깨서.
간을 깨봐. 안에?
음,
반숙인가? 이건? 오. 살짝 반숙이야.
음,
다 깨고.
음,
틈이 없으니까 원래 여기를 먹는 거야.
음. 한번 먹어줘야 돼?
모서리를 먹어야 틈이 생겨서 흔들린다고.
아, 그래?
<laughs>
그러면 모서리 한번 먹어야겠네.
센스 있게 모서리를 싹, 싹.
음,
와. 일단은, 슝. 그 틈이 딱 생겼을 때, 뚜껑을 닫고,
음, 음,
하나, 둘, 셋. <laughs> 어이구, 어지러라. <laughs> 슉슉슉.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laughs> 짠. 개봉. 오. 이야. 맛있겠다. 조금 더 해서, 맛있게. 계란 노른자 싹 올려서, 계란 올려서.
음,
이야, 추억의 도시락. 예, 오, 떨어진다.
음,
맛있겠다.
음, 음,
이야, 도시락. 이때 사장님이 뭔가를 보여주신다며 가져오셨는데요.
이쁘죠?
먹기에는 이쁘게 생겼다.
이거를 굉장히 영양도 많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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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게 생겼어.
머위 알지? 머위. 응. 응, 되게 이뻐.
음,
이거는 이제 기름에다, 아니, 저기, 빵가루, 아니, 튀김가루에다 이렇게 해갖고 튀겨.
음, 음, 어,
튀기면 아삭아삭한 게, 뭐 새우튀김 저러가라 맛있어.
이야.
어,
응.
아, 그렇구나.
스님들 이거 많이 먹는 거. 이거 웬만한 사람 잘 몰라.
음, 그러니까, 이쁘다.
응, 너무 이쁘죠?
그럼 언제 오세요?
네?
<laughs> 이거 따라가신다고?
<laughs> 아니, 저희 튀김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지금 안 해 먹죠? 저녁에 이제 둘이 이제 끝나면 이제 튀겨가지고.
아, 끝나서 드신다고요?
응.
음,
그래가지고 응.
저희는 못 먹고?
못 먹죠.
아, 이거 찍으나 안 하잖아, 그럼. <laughs>
이거 본업이 자연인이고 부업으로 식당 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야, 머위.
아무튼 그렇게 산으로 가셨습니다.
아닌데? 깻잎인데?
물 한 번만 더.
예.
20, 30분 후 돌아오신 사장님 네 분. 성과가 아주 좋나 봅니다. 아주 표정이 밝으신데요.
이게 머위고, 머위, 이게 머위라고 그러는 거예요.
오,
1년에 단 20일만 볼 수 있는 거랍니다.
이게 꽃대.
요 꽃봉오리가요.
이야, 이쁘다.
꽃대.
그래서 급하게 다녀오신 거지요.
머위꽃.
머위 꽃. 이게 머위 심은 사람들도 이게 꽃인지 뭔지 몰라.
음,
이야.
이 냄새 맡으면 좋지만 냄새, 향이.
<laughs>
음,
이게 튀기면 더 맛있어. 튀기면.
어, 향 한번 맡아봐. 음, 음.
싹 올라오는데. 이야.
아, 이게 잎이구나.
예, 뭐, 이제 더 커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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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커야 돼.
음.
이제는 가을 되면은 이 대 먹는 거고.
어.
그래, 가을 되면 또 뭐냐면 이걸 잘라서 껍질을 벗겨요.
네.
이제 호박잎 뭐냐?
네.
그러면 이제는 뭘 먹냐면 가을에 이제는 바다 생선, 회 같은 거 싸 먹으면 기가 막혀요.
음. 음. 어.
지금도 이거 싸 먹으면 맛있어.
음.
이거는 구워 먹지는 못하죠.
아니, 튀겨 먹어야 돼. 기름에, 저거에.
<laughs> 음,
뭐야, 그 튀김가루, 이렇게 막 반죽해가지고.
어.
음.
이 스님들이 그렇게 좋아해요, 이거. 와, 보기만 환장해, 나.
어.
과연 어떤 맛일까 참 궁금했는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영업 끝난 후에 튀겨 드신다고 하니 눈물이 앞을 가렸습니다.
음.
야, 이게 따서 이제 딱.
이따 12시에 와. 여기서 같이 먹게 있다가.
<laughs>
밥 먹으면, 오면 뭐 그렇게 바쁜 거 없으면 와요.
우와.
바쁜 거.
발길이 떨어지지 않았지만 내년을 기약하기로 했습니다. 도심 속에서 오지 느낌을 받았던 야생식당. 거의 반자연인 사장님 내외 덕분에 기름진 고기를 먹고도 아주 건강해진 느낌이었습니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